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복된 하루가 되시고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현의 모든 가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28편 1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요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여기에 부르짖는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외친다는 말씀이 되겠지요. 이건 누구로부터 어떤 도움을 요청할 때 외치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수렁에 빠졌을 때 나 좀 도와주세요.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을 때 나 좀 도와주세요. 어떤 사람이 맹수의 위협을 받을 때 나 좀 도와주세요. 외치는 말이 바로 부르짖다는 말이고 이것은 도움을 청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위급한 시기에 또 절망과 궁핍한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될 때 간절히 구하는 도움의 말로 쓰여지는 말씀이 부르짖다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간절한 그의 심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현재 심경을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무덤에 내려간다는 말은 더 이상의 소망이 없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무덤에 내려간다는 말은 마지막 길이라 이 말입니다. 잡을 끈도 없다는 이런 말씀 아닙니까? 이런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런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소망이 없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지만 부르짖는 그의 기도의 목소리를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반석이라고 그는 지칭하고 있습니다. 반석이라고 하는 말은 견고한 성이고 불변성을 상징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절대적인 나의 보호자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는 안전히 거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반석으로 믿고 전적으로 신뢰하게 될 때 그 안에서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불란서가 독일에 패하였을 때 영국이 30만의 군대를 데리고 도와주려고 갔다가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영국왕 조지 6세가 온 국민에게 기도를 요청했죠. 하나님 그 기도를 받으시고 영국의 30만 명이 하나도 상하지 않고 다시 영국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은 바로 모든 국민들의 부르짖음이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 의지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 안에 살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다윗은 무덤으로 내려가는 심정이었지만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외치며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하나님 도우심이 다윗의 생애 가운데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우리 구하려 큰 싸움 하시니 주 십자가를 따라서 나갈 자 누구랴. 큰 환난 핍박 당하고 또 고통 많으나 제 십자가를 지셔서 늘 참는 일어나.
주 예수 고난 당할 때 저 원수 위하여 죄 용서함을 빛같이 또 빌차 누구랴. 저 순교자가 죽을 때 그 원수 사하고 제 영혼 부탁했으니 주 따르리로다.
택한 많은 사도들 주 성령 받은 후 큰 환난 고통 당할 때 다 참고 이겼네. 그 험한 고개 넘어서 저 천성 갔으니 주 예수 믿는 우리도 본받게 하소서.